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목마른 자에게 냉수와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오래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고 부드러운 혀는 뼈도 꺾을 수 있습니다. 꿀을 봐도 적당히 먹어야 토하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임을 말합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탈골된 발 같으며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음을 말합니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주는 것은 숯을 그의 머리에 놓은 것인데 훗날 여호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을 말합니다. 북풍이 비를 몰아오듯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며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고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음을 말합니다. 의인이 악인 앞에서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습니다. 그리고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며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원수의 필요를 채워주는 행동을 핀 숯을 그 머리에 둠으로 비유하는데 스스로 하여금 그 얼굴이 뜨겁게 되므로 원수의 마음이 변한다는 말이며 이것은 원수에 대한 선한 행동이 그 원수로 하여금 마음을 뜨겁게 하는 깊은 회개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한 팔레스타인에서 비가 오게 하는 바람은 서풍이었지만 잠언 기자는 날씨를 청명하게 하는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전혀 예기치 않는 곳에서 차가운 우박과 비를 쏟아내는 것을 묘사함으로 예기치 못하는 큰 피해를 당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거짓말하는 자의 혀로 인해 참소당한 사람은 회복할 수 없는 치명상을 입게 됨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말의 신중함과 중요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인내할 때 누군가를 설득할 수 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환난 날에 진실한 친구를 의뢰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원수를 사랑하고 그의 필요를 채워줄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진실한 친구인가 하는 것은 평안할 때보다 어려움을 당할 때 알 수 있습니다. 진실치 못한 친구가 부러진 이와 탈골된 밭 같다는 말은 거짓된 친구의 무익함과 해악을 나타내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또한 상심한 자 앞에서 노래하는 것이 조금도 위안이 되지 못함을 말하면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상황에 맞는 신중하고 지혜로운 태도를 가질 것을 권면합니다.
또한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으며 분별력 있는 지혜가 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절제하지 못하고 과감히 탐할 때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음을 말하면서 절제하는 삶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제어하지 못한 자의 비참한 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상황에 맞는 지혜로운 태도, 절제할 수 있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상황을 이기고 누군가를 함정에 빠뜨리는 거짓말과 뒷담화를 하지 않는 정직한 삶, 옳은 입을 가진 삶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원수를 미워하고 복수하려는 마음을 넘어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절제, 지혜와 인내를 가지길 소망하며 그리 살길 다짐합니다. 말하기 전 생각하고 기도하며 상대방을 해하려는 악한 말이 아닌 상대방을 살리는 선한 말, 좋은 말만 하는 삶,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냉수와 같은 시원한 사람, 필요한 삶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